힐링 오아시스. 경기하는 자가 법대로 경기하지 아니하면 승리자의 관을 얻지 못할 것이며. 아멘. 올림픽에 나가는 선수들은 국가를 대표하기 때문에 오랜 시간에 걸쳐 강한 훈련을 쌓으며 준비합니다. 그리고 국가대표로 메달을 획득하면 거기에 따른 많은 상급이 국가로부터 주어지고 많은 사람들로부터 찬사를 받습니다. 하물며 우리는 천국의 시민권을 가진 사람들로서 우리의 훈련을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위한 메달을 획득하는 것이면 그 상급은 세상에서 주는 상급과는 비교가 되지 않을 것입니다. 믿음의 경기에서 장애물은 누구에게나 있기 때문에 훈련만 제대로 한다면 장애물을 뛰어넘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장애물을 뛰어넘는 믿음의 훈련은 항상 하나님의 법대로 훈련해야만 경기에서 승리자의 관을 얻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법은 말씀을 순종하는 것이라는 것을 알면서도 앞에 놓여있는 장애물을 넘지 못하고 포기한다면 훈련 부족이므로 승리자의 관을 받을 수 없습니다. 과거의 실패가 장애물이라면 좌절하지 말고 일어나 다시 시작하세요. 믿는 자의 목표는 하나님 보좌 우편에 계신 승리하신 예수님께 초점을 맞추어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위해 나아가는 것입니다. 많은 경우 우리의 장애물은 적이 가져다주는 쓸데없는 허상으로 만약이라는 생각으로 들어오는데, 이럴 때 허상으로 다가오는 적을 쉽게 뛰어넘을 수 있는 것은 말씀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말씀 안에 거하는 자는 경기에서 면류관을 받는 특권을 누립니다. 하나님, 믿음의 면류관을 얻기 위해 주시는 훈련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위한 훈련임을 알고 끝까지 포기하지 않겠습니다. 아멘.